안녕하세요 여러분, 야바이안 야바이튜브입니다. 오늘은 <coughs> 제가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요. <coughs> 이번에 구독자가 1890명을 돌파했는데, 제가 원래 유튜브를 하기 전에 사운드 클라우드를 했는데 사운드 클라우드에 제 구독자 수가 1888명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사운드 클라우드를 제가 넘어선 거죠, 유튜브로. 정말 감사드립니다, 여러분. 사실 제 사운드 클라우드 팔로워 숫자 좀 거품이거든요. 이 중에서 제 음악 진짜로 많이 듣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, 아마. 근데 제가 지금 달성한 1890명은 솔직히 그렇게 많은 구독자는 아닌데 이 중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제 영상과 노래들을 진지하게 보고 계세요. 전 진짜 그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정말 유튜버를 하길 잘했다, 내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까지 하고 있습니다. 진심으로. 여러분 항상 감사하고, 그리고 야바이튜브 2.0, 사실 2.0이라 해봤자 여태 하던 거 하는 거지만 이 야바이튜브 2.0을 제가 모토로 두고 앞으로도 영상 여러분이 좋아하실 만한 신박하고 재밌고 좀 더 다가갈 수 있을 만한 영상을 만드는 데 치중을 할 겁니다. 여태 항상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 그리고 내일 미쿠 노래가 드디어 올라올 거예요. 3시 반. 다 같이 한번 봅시다. 최초 공개 이번에도 할 거예요. 많이 찾아주세요. 항상 감사합니다, 여러분.